삼십 평 이상 아파트를 부채 없이 소유, 월 급여 오백만 원 이상, 예금액 잔고 일억 이상. 여러분, 이것들 중 하나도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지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어떻게 살 것인가? 회사는 직원이 떠나지 않고 일할 정도, 딱 그만큼만 월급을 줍니다. 내 집 마련, 경제적 자유, 아끼고 모으는 걸로는 이제 불가능하죠. 오르지 않는 건 우리의 월급뿐, 월급 빼고 모든 것이 다 오르는 상황에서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투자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고 여러분이 좋은 위치에 집을 짓고 건물주가 될 수 있을까요? 절대 아니죠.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은 주식밖에 없습니다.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해내야만 합니다. 지금이 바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모두가 부러워할 주인공이 되고 싶은가요? 일생일대의 기회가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. 야, 너도 할 수 있어.